아놀드 제이. 토인비 천팔백팔십구 년 사월 십사일에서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영국의 역사가. 필생의 역작 역사의 연구에서 독자적인 문명사관을 제시했다. 유기체적인 문명의 주기적인 생멸이 역사이며 또 문명의 추진력이 고차 문명의 저차 문명에 대한 도전과 대응의 상호작용에 있다고 주장했다. 십구 세기 이후의 전통 사학에 맞서 새로운 역사학을 개척했다고 평가받는다. 런던에서 태어났다. 경제학자 A. 토인비의 조카이다. 옥스퍼드 대학에서 고전 고대사를 전공하고 왕립국제문제연구소 연구부장, 런던대학 국제사 연구교수, 외무성 조사부장을 역임하고 런던대학 명예교수가 되었으며 천구백오십육 년 씨에이치의 서열에 올랐다. 고대와 현대를 연결하는 거시적 입장에서 집필한 필생의 역작 역사의 연구에서 많은 문화 유형을 고고하여 세계사를 포괄적으로 다룬 독자적인 문명사관을 제시하였다. 그리스 이후 쇠퇴하였던 역사의 반복성에 빛을 부여함으로써 고대와 현대 사이에 철학적 동시대성을 발견하고 역사의 기초를 문명에 두었다. 문명 그 자체를 하나의 유기체로 포착하고 그 생멸이 역사이며 그 생멸의 일정한 규칙성, 즉 발생, 성장, 해체의 과정을 주기적으로 되풀이하는 것으로 보았다. 또 스물여섯 개의 문명권을 병행적, 동시대적으로 나열하고 이들 모두가 규칙적인 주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구명하였다. 한편 문명의 추진력을 고차 문명의 저차 문명에 대한 도전과 대응의 상호작용에 있다고 보았다. 이 밖에 내적, 외적 프롤레타리아트, 세계교회 등 특수한 용어에 의한 개념이 사용되고 있는데 십구 세기 이후의 전통사학의 정면으로 도전함으로써 새로운 역사학의 길을 개척한 점에서 크게 주목되었다. 그 밖에 저서로 Nationality and War Greek Historical Thought A Survey of International Affairs Civilization on Trial 등이 있다.